안녕하세요. 저는 군산평화박물관의 청소년 전시해설가 가온입니다. 군산평화박물관 전시는 총 사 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 부는 군산미군기지의 시작과 확장, 이에 맞서온 평화운동을 소개하는 군산미군기지와 평화운동, 이 부는 국내를 비롯해 세계 곳곳에서 벌어진 미군기지에 맞선 사람들의 저항을 보여주는 국내외 평화운동, 삼 부는 편안한 분위기에서 하제마을의 팽나무를 영상으로 만날 수 있는 하제와 팽나무, 사 부는 쫓겨나고 빼앗기는 현장에 연대하며 평화를 일궈온 평화바람의 여정을 보여주는 평화가 무엇이냐입니다. 저는 일 부 전시 중 군산 미군기지의 시작과 확장, 서해안 전쟁벨트를 소개하겠습니다. 연표에서 보여주듯 군산 미군기지는 천구백사십 년 태평양전쟁 당시 가미카제 훈련을 하던 일본군 비행학교에서부터 시작됩니다. 해방 이후 한국전쟁을 거치며 그 자리에 미군이 주둔했고 지금까지 끊임없이 규모와 군사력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박물관에 설치된 지도를 보면 쉽게 이해할 수 있는데요. 일 번이라고 붙어있는 곳이 일본군 비행학교가 있던 자리입니다. 이곳에서 시작한 미군기지가 지금은 옥서면의 육십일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다가는 옥서면 전체가 미군기지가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 기지를 이렇게 확장해오는 동안 주한미군은 핵폭탄을 배치했다 철수하기도 했고 군산 바다에 있는 직도라는 섬에 미군 국제폭격장도 만들었습니다. 오키나와, 미국, 유럽 할 것 없이 전 세계의 미군이 와서 군산 앞바다에서 폭격훈련을 하고 있고 갈매기들의 섬이었던 직도와 주변 바다는 중금속과 화학물질로 심각하게 오염되고 있습니다. 또 기지 주변 주민들은 전투기 소음, 기름 유출로 인한 피해와 환경오염, 범죄 등에 시달려왔습니다. 탄약고 안전거리를 확보해야 한다며 주민들을 내쫓고 마을을 없애며 기지를 확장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아시아 최초로 킬러드론이라 부르는 무인 정찰 폭격기 부대를 만들었습니다. 기지의 확장은 기지로 인한 직접적인 피해가 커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 주민들의 삶이 점점 전쟁의 위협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죠. 일본 제국주의 시대의 전쟁 기지가 지금은 아시아의 평화를 심각하게 위협하는 미군 기지가 되었습니다. 이 내용은 일부 전시 중 신정원 작가가 만든 모션 그래픽 서해안 전쟁벨트를 평화지대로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서해안 전쟁벨트는 이 전시를 통해서 꼭 알리고 싶은 내용이기도 한데 무엇보다 군산 미군기지 문제가 군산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 핵심입니다. 주한미군은 이천육 년부터 한반도 서해안을 중심으로 군사력을 집중시켰습니다. 평택에는 대추리와 도드리 농민들의 땅을 빼앗아 세계 최대의 미군기지를 지었고 군산에는 미군 국제폭격장과 드론 부대를 배치했습니다.
제주 서귀포 강정마을에는 한미 상호 방위조약에 따라 언제든지 미군이 활용할 수 있는 제주 해군기지가 지어졌습니다. 또 성주에 있는 작은 마을 소성리에 사드기지를 짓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지금도 매일매일 싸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미국이 우리나라의 서해안을 중심으로 군사력을 집중한 까닭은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입니다. 미국과 중국 간의 갈등은 아시아 민중의 평화로운 삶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타깝게도 한국은 동아시아의 평화를 위한 노력보다는 오히려 군사화에 몫을 더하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지속되어 온 한미 군사동맹, 세계 육 위의 군사력을 가진 한국은 아시아의 평화를 위협하기에 충분합니다. 군산평화박물관은 군산 미군기지의 문제가 군산시 옥서면이라는 동네에 국한되지 않고 한반도, 나아가 아시아 전체와 연결되어 있음을 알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이 나라에서 안전하게 살아가기 위해 한국은 어떤 길을 걸어야 하는지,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군사적인 긴장이 이대로 괜찮은 것인지 생각해보면 좋겠습니다. 평화를 원한다면 평화를 준비하라는 말처럼 서로 연대하는 힘으로 아시아의 평화를 지켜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